제가 공무원 시험 준비할 때 불면증이 좀 심했거든요.
여긴 어디예요?
여기요? 여기 대통령상 받은 데예요.
네?
<laughs> 여기는 꽃심 도서관인데요. 제가 여기를 통째로 빌렸습니다. 오늘 휴관이어가지고. 저는 책 읽는 거 좋아하거든요. 모르셨죠? 9시부터 평일 10시까지 하네. 토요일도 6시까지 하는구나. 원래 도서관은 토요일에 하나?
안 열지 않아요?
나 너무 간지 오래돼가지고. <laughs> 감사합니다. 여기 있다. 대출증 발급 안내. 아, 사진이요.
조금만 내려. 할게요. 네, 알겠습니다.
출근하셔서 그러면 어떤 업무 하시는 거예요?
예약 대출 서비스랑 상호 대출 서비스 여전히
2층, 3층, 4층까지 있다 했거든요? 일의 기쁨과 <laughs> 슬픔.
태희 씨한테는 몇 프로예요? 기쁨 몇 프로, 슬픔 몇 프로?
기쁨이 더 많아요.
알겠어요.
아이씨. 여기 책 정보 있다. 일십, 백, 천만, 십만, 백만, 천만. 9003만 아닌가? 나 뭐라고 하는 거예요?
9,300만.
<laughs> 너무 이쁘다 근데. 내려가면 1층인 거야. 이어져 있는 거야. 우와. 우와. 이거 봐. 어, 왔어? 야, 아직 책이 많이 채워져 있진 않다. 이거 뭐 다 창가에 앉을 수 있는 자리가 있어. 진짜 여러분들한테 추천해드리고 싶은 게 있어. 제가 공무원 시험 준비할 때 불면증이 좀 심했거든요. 책을 읽다 보니까 불면증이 조금 나아지는 거예요. 마음도 차분해지고 그때 읽었던 책을 조금 소개해드리려고. 나오나? 나오겠지? 봐봐. 나오죠?
와, 뭐야?
아휴, 진짜 촌스럽기는. 원래 이렇게 나오잖아요. 도서관을 참 많이 안 오셨군요. 서점 가도 이렇게 하잖아. 서점도 안 가요? 알았어요. 우리 현대인들은 타인의 시선을 많이 의식하면서 살고 있죠. 그래서 저도 많이 힘들거든요. 그때마다 이 책을 꺼내서 읽었습니다. 굉장히 좋은 말들이 많이 있어요.
기억나는 글.
그렇게 빗대어서 얘기해 준 게 있었어. 그러니까 누가 막 뭐라고 하면은 아 진짜 그런가 하고 주눅 들잖아. 내가 좋아하는 가수가 있어. 근데 잘 알지도 못하는 사람이 와가지고 그 가수 별로 좋아하면은 지가 뭘 알아? <laughs> 우리 오빠는 짱짱이라고 말하면서 생각하잖아. 그거를 나한테도 해줘야지. 너무 상처받지 말고 휘둘리지 말고. 그래서 저거는 요즘에도 좀 가끔씩 찾아서 읽어요. 제가 좀 유리멘탈이거든요. 마음이 되게 어린아이라서.
그래, 이런 게 필요해. 봐봐요. 보이죠? 내가 아까 했던 알아주든 말든 타인은 나를 모른다.
공무원 준비할 때 뭐가 제일 힘들었어요?
다 힘든데 제일 힘든 거는 불확실한 미래. 공무원 시험을 준비하면요, 마음이 조급해져요. 왜냐면 이게 1년에 한 번 있잖아요. 그래서 막 이번에 안 하면 내일도 되고, 그럼 나는 27살이 되고 8살이 되고 9살이 되겠지. 직장 생활하는 친구들은 돈을 벌고 사회 경험을 쌓을 텐데 이게 맞는 길인가? 그런 생각으로 되게 힘들었어. 시간에 맨날 공부하는 거는 그닥 힘들지 않았어. 나 말고도 준비하는 사람이 얼마나 많을 텐데 뭐 과연 내가 될 수 있을까? 이런 쓸데없는 생각도 가끔 들 때 그 떨쳐내버리는 게 너무 힘들고, 나는 그게 제일 힘들었어요.
좋았을 땐 없어요?
좋았을 때? 아니, 공무원이 돼야 <laughs> 좋은 거지. 내가 여기도 엄청 좋아했던 구절이 있었는데, 식물도 뿌릴 때가 있고 거둘 때가 있으며 죽을 때가 있다, 뭐 이런 구절이 있었거든요. 그 얘기가 아무튼 나한테 되게 와닿았어. 다 때가 있다. 매사에 때가 있다. 구약성서 코헬렛서 중에는 다음과 같은 훌륭한 구절이 있다. 하늘 아래 모든 것에는 시기가 있고 모든 일에는 때가 있다. 태어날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으며 심을 때가 있고 심긴 것을 뽑을 때가 있다. 죽일 때가 있고 고칠 때가 있으며 부술 때가 있고 지을 때가 있다. 울 때가 있고 웃을 때가 있으며 슬퍼할 때가 있고 기쁠 때가 있다. 근데 나는 3층을 제일 먼저 가보고 싶어. 콩콩.